그렇죠? 잘 하지도 못하네. 아, 크리스마스, 씨. 뭔데 이거? 끝내고 싶지만 또 씨브롤러 막판 하고 갈게요. 아까부터 기다려가지고 안 하면 또 운다. 죽이고 갈게요 그냥. 마지막. 예, 진짜 마지막. 아, 얘는 3선만 할게요. 3선. 5선 못한다. 줄 토할 것 같아요 지금. 아, 화났구나. 근데 What? 잘해. 봐. 아씨, 화났나? 죽어라, 씨. 씨브롤러 임마는 C등급인데 제가 이기는 C등급이거든요. 몇 번 이긴 거를 보셨을 건데. 어우, 브라질. 아우, 네이마르. 호나우도. 브라질 선수 중에 요새 축구 잘하는 애 누구 있지? 네이마르 말고? 뭐 많은데. 아, 비니시우스. 내 이기는 애라니까? 이기는 애예요. 놀려야지.
이대학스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이기는 애잖아. 아씨. 그쵸? 잘 하지도 못하네. 아, 짱난다. 아테나 진짜, 씨, 아테나 사기라니까. 전부 다 아테나 지금.
아테나 <laughs> 사기 아닙니까? 느낌이 지금 짜이꼬뽀 이거 지금 사기인데. 아, 필살기 썼는데 뭐 자꾸 이상한 게 나가노. 아테나 코스프레를. 아테나는 좀 심하지 않나요? 뭐라 하노 이거 지금. 얘 뭐랍니까? 뭐 집중 뭐 하라고 뭐 집중 안 하네. 올 랜덤인데.
始めましょう。
뒤졌다. 집중할게요. 아씨, 이것도 치즈로 이것도 사기잖아. 이것도 사기 중에 하나잖아요. 걸렸지. 아, 저보다 저한테 이기면 사기예요 그냥. 그래, 도라만 가는 척하면서 다시. 아, 크리스마스 씨. 못하겠다 이거 지금. 아, 진짜 진짜 더할 것 같아요. 최번개 좀 하는가? 최번개 걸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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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리지. 생필살기. 장품 저가에 가기. <laughs> 당황스럽지.
좋아, 이거 쓸 줄 알았다. 이거 쓰면 바로 필살기 쓰면 돼요. 한 판 이기면 삼성 가야 되겠다. 삼성. 더 하기 전에. 한 판 이기면 삼성 갈게요. 아니 이거 안 뚫리? <laughs> 아니 이거 안 뚫리나? 이거 안 뚫리나 이거? 하, 씨발 답도 없네 이거. 아 진짜 답도 없네. 답도 없어. ZX 1500님 잘생겼... 이게 뭔 말입니까 이거 지금? 무슨 말이세요 이거 지금? 여자분이신가? 아닌가요? 그쵸? 지금 이 시간에 킹오브 방에 오셔가지고 여자분이 오시진 않았겠죠? 아씨. 아씨. 아, 빠르다. 빨라. 빨라. 왜 이리 빨라? 걸렸지?
뭔데 이거? 아이씨. 조용해, 조용해. 깜지 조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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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씨. 쪼삐아야. 이것만 이긴 모른다. 모른다, 모른다. 이긴 모른다. 이긴 모른다. 왜? 아, 몰라요. 진짜 몰라. 아, 씨. 어디 도망가노? 아, 씨. 새끼 또 이지랄하나, 이거. 또 시작이네. 이래가지고 내가 이거 씨부랄로 이 말을 안 하는 거거든요? 짱나게 해가지고. 스트레스 받게. 요거 하고 마치겠습니다. 아이씨, 이럴 쇼를 하네. 쇼를 해. 쇼로? 어? 쇼를 해. 야, 야. 쇼를 하냐고. 이 삥삥이가 이게.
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다. 아씨. 저 팔긴 샷은 안 되는구나. 신났네 아주 그냥. 어? 신났어 아주 그냥. 타쿠마로 그냥 3명 다 깰게요 그냥. 짱나니까. 타쿠마로 3명 다 깰게요. 좋아. 그럴 줄 알았다. 뭔데 이거? 반대가 이거 또. 이럴 줄 알았다. 이럴 줄 알았어. 당황스럽지. 마지막 게임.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뵙고 내일 뵐게요. 늦게까지 또. 아씨. 내일 일단 킹오파랑 딴 거 뭐 또 한 개 하겠습니다. 두 개로.
네, 내일 아무래도 이대로 끝날 순 없고 시브롤러한테 1승은 뺏고 가야 되거든요. 1승은 뺏을게요, 제가. 이래가 안 된다. 1승은 뺏고 가야지. 1승 하면 5선이고 그냥 바로 꺼버릴게요. 6개월 뒤에 <laughs> 신선님이라 10선. 해주나요? 해주시나? 해주시면 좋겠네. 한 손으로 하시면 제가 충분히 이길 수도 있지 않나. 1승 마지막 하고 갈게요, 그냥. 보니까 한 손으로도 겁나 잘하시던데. 못 이길 정도는 아니고요, 한 손으로 했을 때. 마지막 이기고 끝낼게요. 아니, 한 손으로 하니까 그게 없더만요. 기술을 많이 몇 개 못 쓰더만. 기본기만 하더만요. 기본기만 해가지고는 어떻게 이길 수가 있나? 못 이기지. 아무리 제가 방금 발언까지는 아니고 그냥 말, 대화, 이야기, 나눔 이런 느낌이죠. 발언이라고 하니까 살짝 무섭잖아요. 아, 그래요? 한 손으로? 밑에서 딴 손으로 막 누르는 거 아닙니까? 충분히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교랑 뭐 이런 거만 안 하면 이길게요. 마지막 이기고 끝낼게요. 이때까지 봐준다고 고생했다. 봐줬어요, 사실. 끝. 자, 지지.